갑시다.
야.
둘 다 잘 치네.
야. 야, 근데 이거 티가 좀 높지 않냐?
모르겠어.
조던 저리 가요. 폼이 좋은데 오늘?
보기 플레이 중입니다.
힘이 올라오네.
보기 플레이 중입니다.
한, 한, 한 게임 한, 한 홀.
아, 이게 퍼팅이 어렵다.
야, 또 버디야?
아, 그만해.
아!
셌네.
아! 아! 아!
채가 안 받아줘.
아, 채 이거 멀리 나간다.
그래?
아이, 안 되지. 삼 점 오 미터인데.
야! 야! 오! 칩인 버디. 우와.
채 이제 잡았네.
잡음.
도찌라 하더니.
잘 치네.
또 버디인데?
와. 미쳤다. 투온이지?
우측 괜히 봤네? Two on.
잘 치네.
우측 괜히 봤어.
멀리가 이렇게 열심히 친다 그러지.
긴장돼.
오! 오!
지랄도.
우와!
이글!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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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이야? 미친놈인데? 칠십이 점 오. 좋아요.
아,
뭐야, 이것도 또 버디야.
빼고 하지.
나이스 버디. 지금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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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파야. 이글 버디.
아, 절망. 아.
레디.
아.
뒷땅이다, 뒷땅.
버디 실패.
오, 잘 굴렸는데.
아, 어우.
어.
아, 돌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무조건 나와. Good shot.
페어웨이.
Three good. 야, 뭐야? 이백팔십을 줬어?
아이씨.
미친놈이야?
아, 이런 날도 있어야지. 이런 날도 있어야지.
깡스.
그래도 버디구만.
아, 첫 위기 데스네.
닥쳐 너. 아이씨.
아, 미안 미안.
Sorry sorry sorry. 어허, 이거 힘들다.
아.
뭐, 뭐 못 맞췄노? 왜 그러노?
어, 됐다.
우와.
뒤질 듯. 와. 아, 잘못 맞았다. 아, 좀 쏘리.
근데 약간 보통 한, 한 삼 개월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안 하다가 조금씩 요즘 조금씩 하니까 잘 맞아.
돌아왔어?
근데 아이언이
아, 미안하다.
아!
아. 어.
그걸 또 넣었어? 칠 미터 했나?
아이고.
지금 치실 홀은 왼쪽으로
뭐야 이거 진짜 짧은데 작정하고 골랐네.
아, 그래?
어, 이 새끼 이거.
스트레칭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뭐야 이거.
뭔 말인지 잘 모르겠네.
칠십삼 점 칠. 온.
칠십삼 점 칠?
어.
우와.
아!
아, 존나 아깝다. 아, 진짜 오늘 했겠는데?
그지?
어? 어? 아.
나랑 도균이가 여덟 여덟 차 차이일 텐데.
Good shot! 형, 형, 형 뭐야? 이렇게 낮게 가네?
아, 너무 낮았어. 거리 손실.
네. 좋아. 와. 퍼팅 어렵겠는데?
미쳤다, 형. 타이거 우즈 같았어.
와, 또 붙여버려?
아우.
홀을 넘기는 거리는 삼십 미터니까 세요.
정말 잘 치노?
멈추기만.
잭?
야.
웃기네.
네? 페어웨이 러프. 나이스. 없네.
아.
볼 스피드 몇 나왔노?
육십팔. 미스샷.
어이.
아.
근데 그린이 좀 그지 같은 그린이긴 하다.
나이스다.
아. 죽었나?
준비되면 샷하세요.
<laughs> 잘 쳤노?
이, 이 어디가 새 거야? 바로 쳐야 되는 거구나.
아. 아. 아.
지랄도.
열렸어.
좋은데?
약해, 약해, 약해.
아.
아, 아깝다. 나간 거 아니었어? 저건 good. 나간 거 아니었어?
와. 아, 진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좋다. 좋다. 짧아? 조금?
오늘 분발 좀 해야겠어?
아, 그래서 안 쳤더니 쉽지 않네.
아.
조금
Concede.
피니치.
아.
살짝
멀리 나가?
하나.
십삼, 오면 팔인데.
눌러라. 어우씨, 개잘 쳤나?
좋다.
거리는 삼백구십삼 미터 거리에 연습 스윙 한번 해주고요.
백. 백스핀이 오백밖에 안 나오네.
우와. 잘 맞았다. Good shot. 너 또 버디야?
됐어.
우와!
좋아, 좋아.
나이스 버디.
십 언더.
나 파파이브도 잘해야 되는데.
수행할 차례입니다.
뒤지네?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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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삼백팔십구 미터 거리에
아, 까비, 까비, 까비.
본인도 아깝다.
퍼팅할 차례입니다.
자, 몇 번째 샷이야?
써줘 쓰리오.
아, 뭐야? 파파이브야?
어.
아이씨.
조국자리 깔림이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짧은.
오, 거첸.
너무 아쉽다.
우측으로
아!
좋은데? 미친 거 아니야?
됐어.
십삼 미터?
뭔 의미가 있는 거지?
와, 이거 뭐야? 나 십일이야?
십일 언더.
뭐야?
볼 스피드 육십육을 쳐버리네.
칠십, 칠십.
아,
나이스 아웃.
오!
또 벙커야?
아우, 아쉽.
어, 이러면 약간 위기죠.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좋았다. 아, 근데 내 핸디가
수고했나?
고생했다, 고생했다.
내려와야 되는데.
헐.
십이 언더. 아!
또 버디야?
십이 언더래.
뭐, 나 안 끝났어?
아, 버디.